트럼프 미국 대통령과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의 세기의 정상회담을 열네 시간 앞두고 싱가포르 현지는 매우 급박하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폼페이오 미 국무장관이 조금 전에 기자회견을 갖고 내일 북미 정상회담에서 탄도미사일과 화학무기 등도 의제로 올릴 거라고 밝혔습니다. 또 완전하고 검증 가능하며 불가역적인 비핵화, 씨브이아이디를 하면 북한의 체제 안전을 보장할 것이라고 거듭 강조했습니다. 싱가포르 현지에 나가 있는 워싱턴 특파원 연결합니다. 김희준 특파원.
네, 백악관 기자실이 마련된 싱가포르 메리어트 호텔에 나와 있습니다.
예, 폼페이오 장관이 회견을 갖고 CVID 원칙을 거듭 밝혔다고요?
네, 폼페이오 미 국무장관은 우리 시각 여섯 시 사십 분쯤 이곳 백악관 기자실에서 이십여 분에 걸쳐 북미 정상회담 준비와 의제 조율 진행 상황을 브리핑했습니다. 폼페이오 장관은 북미 정상회담에서 북한의 탄도미사일과 화학무기 등도 의제에 오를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또 이번 회담에서는 미국이 수용할 수 있는 것은 완전하고 검증 가능하며 되돌릴 수 없는 비핵화, 씨브이아이디라고 거듭 강조했습니다. 이어 북한이 이 같은 비핵화를 달성하면 근본적으로 다른 체제 안전 보장을 제공할 준비가 돼 있다고 역설했습니다. 폼페이오 장관은 또 북한과의 협상이 아주 빠르게 진전되고 있다고도 설명했습니다. 그러면서 비핵화는 북한 주민을 더욱 나은 미래로 이끌 것이라며 이것이 북한에 나쁜 결말을 주는 것이 아니라는 확신을 심어줄 조치들을 취하겠다고도 언급했습니다. 폼페이오 장관은 다만 한국 시각 내일 오전 열 시에 시작하는 트럼프 대통령과 김정은 위원장의 회담 일정은 추가적으로 공개하지 않았습니다. 아, 더불어 트럼프 대통령은 자신감과 긍정적인 태도로 회담에 임할 것이라고만 덧붙였습니다.
네, 트럼프 대통령도 북미 정상회담에 대해서 연신 기대감을 나타냈다고요?
네, 트럼프 대통령은 오늘 종일 북미 정상회담이 잘 될 것이란 그런 기대감을 나타냈습니다. 아, 싱가포르 대통령궁에서 열린 리셴룽 총리와의 오찬 회동 자리에서 내일 아주 흥미로운 회담을 하게 된다며 아주 잘 될 것으로 생각한다고 말한 겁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보다 앞서 트위터에서는 싱가포르에 있어서 좋다, 또 흥분의 분위기라고 쓰기도 했습니다. 역사적인 첫 북미 정상회담에서 세기의 담판으로 불리는 김정은 위원장과의 북핵 협상에 대해 일단 자신감과 기대감을 나타낸 것으로 어필됩니다. 리 총리와의 회동에는 폼페이오 국무장관과 볼턴 국가안보보좌관, 또 엔에스씨의 포틴저 아시아 보좌관, 후커 한반도 보좌관 등 핵심 외교 안보 라인이 모두 동석했습니다. 오늘 공식 일정을 모두 마친 트럼프 대통령은 이런 핵심 참모들과 함께 성김 대사와 최선희 부상이 이끄는 북미 간 비핵화 의제 조율 결과를 지켜보며 내일 비핵화 담판 전략을 최종 저울질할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싱가포르 백악관 기자실에서 전해드렸습니다.